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4년 6월 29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11장 20절에서 21절 말씀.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령도 보실 분들은 아래쪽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사항 및 전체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 예수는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사도행전 11장 20, 21절 말씀. 아멘. 묵상 남용 제시를 보겠습니다. 바울의 전도 및 선교 여행에 있어 실질적인 기지이자 본부이고 센터와 같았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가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에 의해서 시작되었음을 아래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아래 본문 이후에 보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역사들 가운데 여러 일꾼과 응답과 승리들 등이 더해짐과 함께 예수님의 천국 비유처럼 마치 겨자씨가 자라서 나무가 되어 새들이 깃들임같이 되며 또한 30, 60배, 100배의 결실이 된 것 같이 신기할 정도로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부흥 이상의 일들, 기적 이상의 일들이 갈수록 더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된 바울과 바나바와 실라를 통해 당시 아시아의 각 나라와 지역들뿐 아니라 마게도냐의 빌립보성을 기점으로 유럽 대륙의 복음이 전해졌고, 특히 사도행전 28장에 보면 바울에 의해서는 당시 세계의 중심이었던 로마에서 적어도 2년 이상 복음이 집중적으로 증거될 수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것이며, 그러한 복음은 아메리카 대륙과 오늘의 아시아 대륙, 각 대륙들 모든 열방으로 확산되게 되었고 오늘 이 시간까지도 계속 진행 중인 것이며 세상 끝날까지 이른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진정 따지고 보면 다른 그 누구보다 오늘 우리들야말로 그러한 안디옥 교회와 별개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안디옥 교회의 시작과 부흥들, 계속된 진행과 열매들 등에 있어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은 아래 본문 직전 19절에서 그때 스데반 일로 일어난 혼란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라고 증거된 말씀과 아래 본문에서처럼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라고 증거된 말씀을 잘 발견할 수 있는 것이듯이, 비록 구브로와 구레네의 극소수의 인원들이었지만 그렇다고 아무나를 통해 아무렇게나가 아닌 사역과 전도들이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끔찍하게 순교당한 스데반으로 인해 심히 비통하고 두려움에 처참할 수 있었던 상황에서도 게다가 자신도 얼마든지 그렇게 죽임당할 수 있는 현실과 위기 속에서 도망하지 않을 수 없었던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코 절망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비급해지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세상과 타협하거나 원망하기보다는 그렇게 도피하는 중에서 온갖 불편함과 위험들이 많았을 것임에도, 게다가 멀리까지 갔고 여러 불안정들 투성이었음에도 심지어는 거기서도 당시에 온 세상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나 여러 모양 대적들에 의해 위협과 봉변들, 위험과 심각들이 어떤 식으로 있을 수 있었던 실상이었음에도 오히려 정반대로 치열하게 복음을 전했을 정도의 믿음이었던 것으로, 바꿔 말하면 그러는 복음을 위해 목숨을 걸었던 자들, 본질적으로는 참으로 생명까지 아끼지 않았을 정도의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의 믿음, 신실하고 절실함에 뜨거웠던 말씀의 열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바로 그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렇게까지나 놀라운 사역과 전도들, 기적 이상의 부흥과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으로 실상 그와 같은 이치와 실체들이 조금이라도 이상하거나 특이할 수 없는 것이면 그들이 전했고 그 이름을 기도했던 구주 예수님부터가 본질적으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말씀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신 분인 것이기에 그와 같은 말씀의 신앙이야말로 다른 그 무엇보다도 구주 예수님과 그로 인한 모든 상황과 역사들에 있어 가장 합당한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게다가 그러한 모든 은혜와 역사들은 창세전부터 계획 약속 준비 진행하시면서 그의 시간에 따라 하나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며 성취나신 모든 축복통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근본적으로는 말씀을 존재 창조 통치하신 분인 것이며, 뿐만 아니라 그 위치에 같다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을 약속하신 분이며 시공을 없는 전전의 하나님으로 모든 실체와 누림들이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도 단적으로 말씀의 영이 아니실 수 없는 것으로, 그렇다 근원적으로는 우리 인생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의 영생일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 온갖 응답과 이적들, 사람이 알 수 없는 부흥과 열매들 등에서 모든 중심과 근본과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와 개념상 구약과 신약성 오늘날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백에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역할따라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히 하나 되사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것을 실행하시고 다 이루시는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모든 사실들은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주님 안에 두 사람의 모임이라고 하더라도 결코 작을 수 없고 어떤 식으로든 그로 인한 기적 이상의 응답과 역사들, 상상 못할 부흥과 열매들이 결코 불가능일 수만은 없는 것임을 내포하고 증거하며 어떤 의미에서는 약속이 되어 있는 것인데, 좀 더 정확하게는 제대로 된 말씀의 신앙을 가진 두 사람들과 함께인 것이고, 진정 그들이 어느 정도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인가 결코 작을 수 없는 기준과 관건이 아닐 수 없는 것이자 실상 생각 이상, 상상 이상으로 깊이 지켜야 된 것으로 사실 조금만 살펴보고 분별해 봐도 오늘 우리들의 기도의 응답 한 번에, 예배 한 번의 연락에 있어서도 말씀의 신앙이 어느 정도의 말씀들의 믿음과 결코 상관이 없을 수 있거나 동떨어질 수 있는 자체가 아닌 것이고, 더 나아가 베드로를 통해 성전 미문 남에서 못 걸었던 자가 구주 예수님 이름 한 번으로 그 자리에서 일어서게 된 사건에 있어서도 그때 당시 베드로는 구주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심지어는 저주와 맹세까지 한 부인했던 때와는 완전히 반대였던 때로 실제 목숨까지 아끼지 않았던 말씀의 신앙이던 시기였으며, 사도 바울을 통해 에베소 땅의 영적 대각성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도 그때 당시에 바울은 말씀 신앙의 결정체이자 절정을 알 수 있는 복음을 위해 생명을 아끼지 않았을 정도이던 때였고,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도, 모세를 통해 홍해바다 갈라지게 되었던 것도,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예루살렘 무너지게 됨에 있어서도, 다윗이 물맷돌 하나 골리앗을 쓰러뜨리게 됨에 있어서도, 엘리야를 통해 갈멜산 하늘의 불이 내리게 됨에 있어서도, 다니엘이 사족으로 살 수 있었던 것도, 느헤미야 중심으로 예루살렘 성벽 재건이 가능할 수 있었던 것도, 사실 성경 속의 모든 신실한 믿음의 선배들과 그로 인한 하나님의 역사와 응답과 이적들에 있어서도 모두 다 하나같이 본질적인 공통점은 말씀의 신앙을 알 수 없는 것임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이며, 게다가 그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에 있어 정말 어느 정도까지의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었는지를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계속 페북 운동은 에스라 파트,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라는 제목의 제 계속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라를 위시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금식과 간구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시며 결코 작지 않은 기적을 베푸신 것을 아래 본문에서와 같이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때 당시에는 치안이나 행정, 교통, 숙식, 기반, 연계 등 여러 사정과 상황과 환경들에 있어 기본적인 안전이나 편리, 보장, 예측, 이동간 여러 시스템적 체계들이 잘 갖춰졌던 것이 아니었고 오히려 반대에 가까웠으며, 게다가 먼 길이었고 더군다나 이동 인원들도 남녀노소에서 적어도 대략 5,000명쯤은 되었을 것으로 유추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현실적이고 실제적인 난관과 위험들이 여러 가지로 많았던 시대이자 환경들이었던 것임이 분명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가장 현실적이면서도 심히 신령한 힘과 방법들로 여러 모양 울려댈 수 있는 문제들에 있어 가장 세밀하고도 최고로 안전하게 도와주시고 예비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동일하시고 우리들에게도 결코 다르실 수 없으며, 오늘 우리들 그 누구보다 바로 나에게 있어 가장 힘들 수 있고 실질 수 있는 일들, 심지어 가장 위험한 문제들, 위기들 있어까지도 하나하나 주장하시고 기도 이상 응답하시며 실제로 안전하고 복되게 인도하시고 책임져 주시며 예비하실 수 있는 분인 것이고, 마찬가지로 필요하면 기적까지도 베풀어 주시는 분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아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이지 그냥 에스라에게가 아닌 것이고 단지 그냥 금식과 간구가 아닌 것인데, 다시 말해 진짜 아무에게나가 아닌 것이고 무조건적 맹목적이며 마치 무수에서의 기복적인 기도들에 있어서가 아닌 것이며, 무엇보다 죄와 세속과 자기 소원과 탐욕 등으로 병들고 죽은 듯한 신앙들에게는 더더욱 아닌 것으로, 사실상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 기도 이상의 응답들, 그 임에는 아래 본문에 잘 보여주고 증거되어 있는 것처럼 다른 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말씀 그대로 사모하며 가까이하고 행하면서 거룩함을 갈망했던 에스라, 특히 현실적으로 결코 작을 수 없는 문제 위기들이 보이고 심히 두렵고 우려될 수 있으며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위험하고 공중전체가 위태할 수 있는 상황에서조차도 말씀대로 도울 수 있고 온전히 책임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오히려 그러한 염려와 위기들이 클수록 더욱더 간절하고 치열하게 그렇게 금식하면서까지 더더욱 절실하고 신실하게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행했던 에스라. 더 나아가 아래 본문 이후에 보면 말씀을 어기고 이방인과 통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의 실상을 직면했을 때 옷을 찢고 울며 통회 자복하면서 모든 것을 바로 잡으며 돌이킬 정도로 말씀을 가장 우선하면서 정직하고 절실하며 철저하게 말씀을 신앙할 정도로 결단 몸부림치던 바로 그 에스라 중심의 금식과 간구들, 문제와 여정들에서 살아 역사하신 만구주 하나님이신 것이자 그 하나님으로 인한 생생하고 강렬한 응답이신 것이며 근본적으로 그 위치에 가상 오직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 아버지로 인한 기적과 형통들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세상 근원적 우리 인생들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나님과 구원일들, 응답과 복들 등에 있어서 모든 중심이시고 근본이시며 실체이신 분인 것이자 삼위일체 구존재의 개념상 구약과 신약시대 오늘날 모든 시대와 날도 오늘날 우리들 모든 인류 역사도 심지어 태초의 무에서 유로의 천지창조와 창세전 더 나아가 세상 끝날과 솔로몬의 부활 영원한 달 영원식 미래까지 단 한 사람도 불백에 뱅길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이렇게 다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하게 상태를 이루시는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으로 바로 말씀과 다 지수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다 이루시는 분인 것이기 당연히 말씀에서 말씀들의 믿음이 모든 하나님과 역사들 특히 생생하고 강렬한 기도응답들에서 정적인 전제와 기준 아닐 수 없는 것이며 생각일수록 실질적으로 직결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와 같은 모든 역사에서 단 하나도 빠짐없이 직접 경험적인 면에 있어서 그의 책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의 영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속되신 성령이란 시공을 넘는 전쟁 하나님과 실체도 아닐 수 없는 것인데 바로 그러한 성령님께서야말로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뿐만 아니라 믿음으로 인한 그러한 모든 값없는 은혜와 응답 역사들마다 온상과 전인류 본성 공부하듯 그것은 성자하면서 구원자심을 중보자시고 특히 하나님 우리 인생들 사이에 길과 같은 접전과 같은 위치를 가진 구주 예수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대속과 대신 나음과 빈등과 각각 대가 대신 다 출생과 함께 모두 다 예수 구원의 시도 날로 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직결되고 포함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어떤 식으로는 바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나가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인데 진정 그 구주 예수님께서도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분인 것이며 더 나아가 그 위치에 가서 모든 주권 통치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 창세부터 계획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고 그 시간을 하나하나 맛보게 하심으로 인해 기도응답들을 위시한 모든 그와 같은 모든 하나님과 구원일들이 가능하고 애초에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인데 참 그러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근본적으로 말씀을 존재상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린 근원적 그렇듯 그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바로 말씀 그 자체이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두 실현하시다 다 이루신 분이 아닐 수 없는 것이 에스라와 같은 말씀의 신앙이 하나님과 구원일들 생생 강렬함 데 있어서 사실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응답 한 번 있어까지도 실제로 가장 중요하고 또 중요함 실질적으로 또 실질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무엇 오늘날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있었어도 게다가 우리의 크고 작은 모든 일과 해난들 문제 위기들 등에 있어서도 특히 우리 기도 제목도 하나하나에 있어까지도 그러한 하느님과 구원일도 온갖 은혜와 응답들이 있어 영적인 원리와 이치와 법칙들, 그 속의 실제와 경험들, 동사 강렬함 조금 더 다를 수 없는 것으로 그리고 오늘 이 시간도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그 가정들, 교회와 부서들, 교계와 나라들, 교계와 나라, 열방과 세대에 있어 사실 다른 그 무엇보다 말씀의 신앙의 중요함과 긴급함에 있어서 신앙 그를 위한 결단과 몸부림들, 참으로 그를 통한 회복과 흥황되어 있어야말로 아무리 힘이 지나도록 강조와 반복하며 그와 함께 모두 몸부림쳐 애쓴다 해도 조금도 지나칠 수 없는 것이며 오히려 반대로 부족하고 또 부족하며 아쉽고도 또 아쉬우며 더 나아가 시급하고 더 시급한 것밖에 없는 정도와 사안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 내가 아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우리와 우리 어린 아이와 모든 소를 위하여 평탄한 길을 그에게 간구하였으니 이는 우리가 전에 왕에게 아뢰기를 우리 하나님의 손은 자기를 찾는 모든 자에게 선을 베푸시고 자기를 배반한 모든 자에게 권능과 진노를 내리신다 하였으므로 길에서 적군을 막고 우리를 도울 보병과 마병을 왕에게 구하기를 부끄러워하였습니다. 그럼 우리 이를 위하여 금식하며 우리 하나님께 간구하였더니 그 용납하심을 입었느니라. 그때 내가 제사장 우리 무리들 중 12명 곧 세레뱌바와 하사뱌바와 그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모사들과 방백들과 또 그곳에 이스라엘 무리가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그것들을 달아서 주었으니 내가 다서 그들 손에 준 것은 은이 650달란트요 은그릇이 100달란트요 금이 100달란트며 또 금잔이 20개라. 그 무게는 1000다릭이요 또 아름답고 빛나 금같이 보배로운 놋그릇이 2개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 거룩한 자요 이 그릇들도 거룩하고 그 은과 금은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예물이니 너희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 골방에 이르러 제사장들과 레위사람 우리 무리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이 그릇들을 달기까지 삼가 지키라. 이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은과 금과 그릇을 예루살렘 우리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져가려 하여 그 무게대로 받으니라. 셋째 달 12일에 우리가 아와강을 떠나 예루살렘을 갈새 우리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도우사 대적과 길에 매복한 자의 손에서 건지신지라. 에스라 8장 22, 31절 말씀. 아멘. 이상 두만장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설교회 게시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을 한 말씀 축복합니다. 모든 분 하나님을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엇 제가 소속들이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날만 넘치고 축복합니다. 이스라엘과 옹시한 열방 곳곳에 영적 가수 복음의 일이 더욱 강렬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살아계신 만군의 아버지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있는 줄을 믿사오니 더욱더 충만하게 주셔서 진정한 믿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뻐 역사하시는 말씀의 신앙, 말씀대로의 믿음 치열하고 절실함 뜨거운 말씀의 열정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러한 믿음들이 시산총 일어난 교계 정치 열방 이 세대 전체 온 천지 사방에 더욱더 많아지게 될 수 있도록 은혜 부르시옵소서. 구주 예수님 명한다. 크고 작은 질병들, 문제들, 위기들, 절망들, 불가능일지라도 모든 제약 음부의 권세들일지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물러가라, 치유되라, 역전케 되라. 예수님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